이해 모형의 마지막인 애플의 구조적 재개념화 모형입니다. 애플의 구조적 재개념화 모형은 파이너와 마찬가지로 타일러를 비판하며 등장하였습니다. 애플의 모형은 학생의 학습 실패는 사회 체제 및 제도 때문이므로 억압된 사회 구조에 구속된 인간을 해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이는 교육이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학생들이 사회적 불평등과 억압을 인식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애플의 구조적 재개념화 모형에서 핵심은 총 세 가지인데 그중 세 번째인 컴퓨터 교육에 대한 비판을 중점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세 번째가 요즘 교육 현장의 교사들이 자주 겪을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에는 앞서 배운 파이너의 실존적 재개념화와 비교하여 공부하시면 파이너의 실존적 재개념화 모형과 애플의 구조적 재개념화 모형을 확실하게 구분하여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교재를 살펴볼까요?